성현이랑 나랑 생각이 좀 비슷한 것 같다.
딱 두 줄 읽었는데 내가 별로 안 좋아하는 스타일이야.
아, 근데 이거 나도 억울한데?
나는 콘칩.
야, 근데 이게 100g당 530칼로리니까 이거 아 비슷해.
새로운 비슷하나? 음, 맛있어.
맛은 어때 이거? 근데 생각을 못 하고 있다가
음.
어디로 가야 돼?
판. 판이 따로 있어.
이거야? 판 속이네 이거.
위에. 어, 그렇지.
아, 이거 남편 대 아내. <laughs> 괜찮다.
명예의 전당. 저런 데 가면은 재밌지. 위에.
일단 결혼 시집 친정
어, 결시친이라고 하지.
결시침이야. 근데 비혼이면 왜 맨날 노후 준비 잘하라고 함? 기혼도 노후 준비는 잘해야 되는데 비혼한테만 왜 그럼? 남편 연금 때문임?
응?
<laughs> 남편과 자식 보험임? 결혼하든 결혼 안 하든 노후 준비는 잘해야지.
그럼 당연하지.
자식한테 기댈 수도 없고.
그럼 자식이 있다고 자식이 뭐 내 노후를 책임져 주는 것도 아니고 당연히. 그런 기대도 하면 안 되고.
잘 되면 좋은데 잘 안 되면 뭐 어쩔 수 없지. 보험이란 말은 조금 그렇고 의지가 되는 거지, 의지가.
되게 근데 이 사람은 되게 잘 썼다, 글을.
기분 나쁘지 않게 되게 잘 쓰는 것 같아.
어, 할 말 하면서.
근데 약간 이거 하다 보니까 성현이랑 나랑 생각이 좀 비슷한 것 같다.
그래?
어? 좀 다른 줄 알았는데.
다른 부분도 있고 비슷한 부분도 있겠지?
남편 대 아내를 봐보자. 우리 아까 사온 과자 좀 먹을까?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내가 산 거.
감자칩? 응. 새거.
이건 찔한 맛인데 사실 이 찔한 양꼬치 먹을 때 먹는 거잖아. 뭐야 이게?
나는 콘칩.
야, 근데 이게 칼로리가 엄청 높다.
새로운 <laughs> 그걸 안 보고 산 거야? 뭐가 더 봐봐.
아, 근데 용량이 크구나.
이거 두 개 비교해봐. 그럼 뭐가 더 나은 거야? 비슷하나?
100g당 530칼로리니까 이거 아 비슷해.
음.
그냥 양 조절해서 먹으면 돼.
저기 그 혜은이가 준 길쭉한 그거에다가 우리 반반씩 덜어갖고 예쁘게 먹어보자. 가위도 부탁해.
아, 맥주 한 잔 먹어야지.
아, 오, 향이 엄청 강한데? 맡으면 아, 이런 과자 근데 그 전에 있었던 것 같은 느낌?
그래?
음. 어, 이거 많이 맡아본 냄새, 과자 냄새인데?
오! 색깔 내가 좋아하는 색깔. 네, 뻘긋뻘긋한 거 좋아.
좀 짭조름.
먹어보자.
좋아하는 거를 방향을 돌려. 나는
진짜 그냥 양꼬치 맛인데?
양꼬치 먹고 싶을 때 그 과자 먹으면 되겠다, 그치?
와, 엄청 길게 쓰나 사람들.
긴 거는 별로 근데 약간 스킵 하고 싶어.
짧은 거 위주로 보자.
왜냐하면 너무 시간이 오래 걸려.
맛은 어때 이거?
맛있어. 딱 보고 싶은 게 눈에 확 들어왔어, 지금.
예?
바로 이거. 남편의 취미생활 어디까지 이해해야 될까요?
이거 봐.
좋았어. 이 정도 딱.
남편의 취미생활 때문에 고민이래.
응.
남편은 결혼 후에 애 클 때까지 자상하고 애들하고 많이 놀아줬어. 근데 애들도 크고 대학생, 회사도 칼퇴근, 주말에 휴일은 쉬다 보니 본인 취미생활 많이 하네. 골프 치나?
나 좀 싫은 남편인 것 같아. 한번 읽어봐.
남편은 왜 나한테 읽어보라고 하는 거야?
아니, 아니, 딱 두 줄 읽었는데 내가 별로 안 좋아하는 스타일이야.
남편은 주말에 한 번, 한 달 두 번은 기본으로 산에 간대. 와, 잦을 땐 3번에서 4번을 가?
음. 한 달에 세네 번이면 매주 간다는 얘기네?
근데 이분이 지금 남편이 연세가 좀 있으신 것 같은데?
음.
50살 정도 되는 것 같은데?
그치. 지금 자녀분들이 다 대학생, 고등학생이라며.
대학생이니까 20살에 결혼해도 적어도 50살, 50대 중반 정도 되나 보다. 근데 1박 2일은 좀 그렇다. 매번 좀 멀고 높은 산지로 가다 보니 새벽부터 출발해 밤늦게 들어오고 물론 제가 챙겨주고 하는 건 없어요. 자주 가다 보니 본인 먹을 건 장비면 다 알아서 해. 요거는 뭐 가려면 이 정도는 해야지.
응, 그럼.
자기가 알아서 다 해야지. 갔다 와서 정리 치우고 자기 한 건 자기가 한대.
응, 응, 응,
여기까지는 기분이 좋았어. 호호가 있어. <laughs> 남편이 산에 간 주말이면 저는 밀린 청소물 빨래를 장보기를 해놓고 둘째 학원 픽업이면 주중에 먹을 반찬을 하거나 정리 등을 하고 남편이 있는 주말이나 휴일은 같이 외식도 하고 바람 쐬러 가기도 해요.
응. 와,
이렇게 쓰다 보니 남편이 아무 문제 없는 것 같기도 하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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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부터 본론이 나오더니 울기 시작하시네. <laughs> 전 근데 왜 이리 남편 등산이 너무 잦다고 생각될까요? 근데 이게 엄청 잦긴 해. 저도 잦다고 생각하는데. 남자인 나도 잦다고 생각하는데. 잦을 때 3번에서 4번 가면 한 달, 한 번 빼고 다 간다는 얘기고.
한 달에 두 번이 기본이래, 근데.
두 번이 기본이고 잦을 때 3번에서 4번도인데
어, 한 달이 네 번인데 그러면은 그 중에 반을 가는 거는 많이 가는 거 아니야? 그치?
한 달 30일이라고 치고 두 번 가면 적게 보이지만 실제로는 엄청 많이 가는 거 아니야. 나도 잦다고 생각이 들어.
응.
성인은 엄청 말도 안 된다고 생각들지.
엄청. 나는 이미 등산부터가 조금 <laughs>
그래? <laughs>
드라마를 너무 많이 봤나?
하여간 불륜의 원상지가 등산이라고 하니까 금요일 밤에 등산 갈 때 에러부부에서 봤는데 종아리 하나 걷고 가면 난 솔로다 라는 걸 표시하는 거래.
응, 그러니까. 응, 응. 그래. 응.
아, 몰랐어?
맞아. 그런 표시가 있다고 들었어.
응.
금요일 밤에도 뭔가 마음이 동하면 갑자기 산에 가서 자고 온다고 하고 이제 애들한테 손이 안 가서인지 자꾸 본인의 취미에만 올인하는 느낌이에요.
진짜. 음, 음,
집안일도 주말에 혼자 하다 보니 둘 다 맞벌이인데 좀 억울한 생각도 들고.
음,
아, 근데 이거 나도 억울한데?
음.
일주일치 장을 낑낑대며 차에서 내려서 들어오다 보면 열도 받아요.
그렇지.
근데 이거는 좀 아닌데? 물론 남편 쉴 때 같이 하면 되지 싶지만 남편은 하루 등산 가고 다음 쉴 때면 좀 푹 쉬고 싶어 하는 게 보여요.
그럼.
등산한다고 힘들었을 테니.
그러니까 뭔지 알겠어.
아휴, 아니. <laughs> 부인이 힘든 걸 힘들다고 표현하는 스타일이 아닌 거야.
음. 아니면은 뭐 그동안 너무 많이 싸워서 이제는 더 이상 이기 받았는지 모르겠지만,
주말엔 제가 집수이다 보니 딱히 갈 데도 없대. 아, 이게 문제야 지금. 본인이 할 게 없어.
뒤에를 읽어봐.
남편 직장 때문에 옮긴 지역이라 친구도 없어요.
음.
저는 남편이 너무 본인 취미 생활만 하는 것 같은데 남편은 저보고 취미생활 만들라고 하고 서로 합의가 안 되네요. 이 취미생활 안 만들어지는 사람도 안 만들어지나 봐.
근데 성격마다 다르겠지만 어쨌든 엄마가 지금 아직도 애들을 조금 케어를 하고 있잖아. 그것 때문에 더 마음의 여유가 없을 수도 있어.
그리고 쉴 때 잠자야 되잖아.
아, 좀 자면 좋지.
나는 쉴 때는 아무리 피곤해도 잠자면 안 돼.
음,
저보고 산에 따라고 하신 분도 계시지만 전 평일 내내
일하고.
일하고 여기 나왔잖아 아까
음, 음.
같이 일한다고. 주말에 쉬면 밀린 집안일이며 여기 했어.
같이 일한다고는 안 했어. 뭐였냐면
맞벌이라고 써있어.
주말엔 제가 집순이다 보니 이렇게 얘기한 거지.
맞벌이 써있잖아. 둘 다 맞벌이인데 뭐 이렇게 내가 말하면 다 아니라고 하는 거야.
아, 쏘리, 쏘리, 미안.
<laughs> 밀린 집안일이며 쉬어야 쉬어야 다시 아, 봐봐.
음,
이 사람은 쉴 때 에너지를 충전하면서 뭘 안 하고 그냥 푹 쉬어야 되는 스타일이야.
음, 음.
또 남편이 다니는 산은 제가 다닐 수 있는 게 아니라서.
음.
아, 근데 내가 볼 때
냄새가 나는데. <laughs> 어때?
냄새? 아, 냄새는 모르겠어.
응,
뭐라고 섣불리 얘기하기 그런데 근데 너무 쉴 때 에너지 충전하는 방식이 서로 다르다.
그렇지. 그러게. 근데 그거를 서로 대화로 난 당신이 그렇게 하는 거 말고 같이 뭔가를 했으면 좋겠다라고 서로가 협의를 좀 해야 되지 않을까?
근데 보통 활동을 싫어하는 사람들은 집에서 뭘 하면서 쉬어야 되나?
아니, 대다. 집에서 이분도 바쁘잖아, 나름대로. 장도 봐야 되고, 평일에 먹어야 될 반찬 같은 것도 좀 해놓고, 밀린 빨래도 하고, 청소도 하고.
그럼 이건 어때? 이 횟수를 줄이면 언제 어디까지 이 횟수가 인정이 돼?
한 달에 한 번.
한 달에 한 번?
응.
한 달에 한 번 1박 2일도 괜찮아?
1박 2일? 그럼 뭐 1박 2일. 응.
아, 일단 한 달에 한 번?
응.
한 달에 한 번.
왜냐면 1박 2일이든 당일이든 갔다 오면 다음날까지 회복이 안 돼. 그럼 1박을 가든 1박 2일을 가든.
근데 이거 진짜 계속 손이 가는 맛이야.
그래. 많이 먹어.
이거 먹고 이거 먹고 아무 맛도 안 나.
응.
나는 뭘 반대로 눌러야 돼?
응? 뭐 추천받는데 안 눌러도 돼?
아, 그래? 아, 근데 부인도 빨리 취미를 좀 찾았으면 좋겠다. 그리고 등산 안 갈 땐 남편한테 집안일 다 시켜. 그동안 자기가 했던 거. 어차피 등산을 야, 우리 내일 등산 가자 이거 아닐 거 아니야. 미리 다 계획 짜고 언제 언제 가자라고 했을 테니까 그때 주말에는 집안일 다 시키고 장도 보기 다 시키고 영화도 보고 목욕탕도 가고 사우나도 하고 친구도 만나고 그런 시간을 좀 잡으시면 좋을 것 같아.
근데 내가 알기로는 남자들은 좀 나이가 들수록 집 안으로 들어온다고 나는 들었거든?
뭐 사람마다 달라.
그 여자들은 더 나이가 들고 이제 자녀 그게 없어지면 더 점점 밖으로 나가서 친구들 모임 가고 친구들이랑 여행 가고 좀 그런다고 들었어, 나는.
그거 다 케바케지.
음,
<clears throat> 에러부부 같은데 나온 애 보면 다 불륜 애 40, 50대인데 뭐.
음,
어쨌든 스케줄을 미리 받아서 빈 스케줄을 이 부인이 빠르게 자기 스케줄을 통보를 하고 그때 남편한테 집안일을 뭐든 다 시키라는 거지. 근데 이때 포인트는 뭐냐면 갔다 왔어. 집이 마음에 안 들어. 뭐 한 것도 마음에 안 들어. 그래도 그걸 티내면 안 돼.
음,
한 달에 한두 번 정도는 그걸 참으셔야지 된다 라고 생각이 드는 거야.
음.
응? 남편분 <laughs> 우유 설거지 문제가 아니라 그 남편이 설거지, 우유병 설거지뿐만 아니라 다른 것도 안 하는 사람일 확률이 큰데.
출근 전에 설거지 해주시나요? No. 남편이 평소에 잘 안 하는 사람인지 하는 사람인지 그거에 따라 좀 다를 것 같은데, 근데 출근 전에 설거지를 안 하고 가니까 내가 그거마저도 내가 다 닦아야 되고.
응.
근데 그 원래 애기 낳고 나면은 되게 쪼잔해지잖아, 서로가. 와이프가.
어? <laughs> 이거.
색깔 친정에서 겹쳤을 때, 오, 재밌을 것 같다.
이거 <clears throat>